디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 오늘 이제 디도서의 마지막 묵상인데요. 어, 이, 이, 어제는 마지막 인사하고 부탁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음, 사실 십일 절까지는 이제 말씀을 당당하게 전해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라. 오기는 오는데 말을 전하는데 비실비실대고 이러면 그게 안 된다. 당당하게 얘기해라. 이러면서 이제 어제는 어, 순종해야 되고 어, 구원을 위해서 소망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을 어제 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은 어, 이제 힘 있는 설교를 당부하고 있는 말이죠. 첫 번째로 이, 이 네가 전해야 될 말씀은 미쁘신 말씀이다. 미쁘신 말씀은 믿을 만하다, 어, 신실하다, 그런 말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앞에 칠 절까지 했는 말인데, 권력이 있는 사람에게 복종해라. 전에는 어, 네가 어, 옛사람으로서 어, 살았지만 이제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그 말이 정말 믿을만하다는 거예요. 정말 믿을만하다. 그러면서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뭐 어떤 데는 믿어지기도 하고 어떤 데는 뭐 생전에 안 믿어지기도 하고 이럴 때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쓴 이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 앞에서도 여러 번 했어요, 사실은. 말. 이, 이, 이 말에 대해서는 굳세게 말해라. 당당하게, 강하게, 힘이 있게 단언하라. 어, 목숨 걸고 단언하건대 이러면 너희들이 멸망한다. 이렇게 단언하라는, 주장하라는 확신을 갖고. 근데 말 못합니다. 자녀들이 결혼을 안 해도 말 못하고, 자녀들이 아기를 안 낳아도 말 못하고, 자기 멋대로 해도 말 못합니다. 시간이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어, 여자가 무슨 그런 집의 일이나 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면 아빠 위험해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이런데 어, 제가 기가 죽어가지고 말을 못했는데 아, 해야 됩니다. 그게 뭐 어, 하나도 어, 난 떠난다 하더라도 목숨 걸고 할 얘기는 해야 됩니다. 그, 굳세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당돌하게 얘기했다, 대담하게 얘기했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너도 죽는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담대하지 않으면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럴 때 목숨 내놓고 하는 거죠. 뻔한 건데도 말 못하고 이거는 그게 죽은 세상이죠. 죽은 세상. 우리는 어렸을 때 우리 민족, 우리 민족 해가면서 얼마나 민족에 대한 자부심을 불러줬는데 이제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친구 집에 가도 안 되고 누구 어디 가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들, 딸이 다 외국인하고 결혼했는데 우리 민족 이래 얘기했다가는 요새 민족이 어디 있나 이러면서 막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러니까 음, 우리 말 못합니다. 뭐, 그래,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 이런 말은 낯설죠. 낯설어요. 그냥 북한 사람들이 우리 민족끼리 이러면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사실 뭐 우리가 감당을 못합니다. 우리 갖다 들이대놓으면 맨날 북한 사람들한테 욕먹을 거예요. 네가 무슨 우리 민족이냐 뭐 이러고 막 이렇게 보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민족끼리 이러면 낯이 설어서 못하고 이제는 우리는 민족이 아니고 다문화 음, 어, 가, 문화다, 다문화다. 어, 그러면서 다 색깔이 달라도 이런 거 다 같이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것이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그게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왜냐하면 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고 네가 당당하게 얘기를 해라. 누가 조심하여 힘, 예, 선한 일에 힘쓴다고요? 믿는 자들, 믿는 자들이 이, 믿는 자들이 조심하고 선한 일에 힘쓰게 하려고 네가 설교를 좀 당당하게 자신 있게 주장해라.
직업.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것은 아름다우며 이랬는데 아름다운 것과 선한 것이 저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아름 선한 것이 아름다우며 이 말입니다. 이, 이 우리말로 번역해 놓으면 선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며 이런 말인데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선한 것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이다 라는 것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그 서, 선한 것이 선한 것이다. 선한 것이 유익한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데 한 가지 뜻으로 여러 가지 해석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요. 이제 우리말로는 멋있는데 직역을 해놓은 거 보면은 말도 안 돼요. 이상하게 돼버려요. 그, 그렇게 되는데 어쨌거나 팔 절은 그런 말입니다. 다시 제가 정리돼서 쓰면은 왜 설교를 힘있게 해야 되냐면 성도들을 우리 말씀을 듣고 조심하게 할 건 조심해야 되고 또 선한 일에 힘을 써야 되는데 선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선한 것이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선한 건지도 몰라가지고 어, 엉뚱한 짓을 하고 있지 않도록 가르쳐 주는 거죠. 그리고 또 있는데 구절을 읽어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이것은 유익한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아니 굳세게 말하라 이러니까 남의 말 안 듣고 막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다 떠나고 목사부터 바꿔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변론하지 마. 변론. 네가 성경 말씀 가지고 목숨 걸고 얘기하는 건 좋지만은 변론하지 마라. 근데 변론은 어리석은 변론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심이 없는 이 사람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거를 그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변론이라고. 그 다음 족보 이야기. 족보 이야기는 뭐 우리 김씨, 이씨 족보 뭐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가문이나 가계의 기록을 족보라고 얘기하는데 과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 왕년에 내가 어, 어떤 사람이었는데 예, 그럼 안지는 옛날 얘기합니다. 저 사람이 나의 종이었는데 저 사람이 나의 음, 음, 밑에 부하 직원이었는데 뭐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형편이 달라졌죠. 그 얘기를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말아요. 지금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지금 우리가 숨 쉬고 있는 거 해도 감사해야 되지. 예, 옛날에 그게 했는 건 뭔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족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무익한 것이고 헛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쟁하지 마라. 분쟁하지 마라. 어떤 분쟁이든지 하지 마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분쟁이 다툼이고 그런 건데 율법에 대한 다툼은 음, 율법주의를 율법주의로 낭비하지 마라. 언쟁하지 마라. 다툼하지 마라. 불화하지 마라. 논쟁하지 마라. 그런 말인데 율법주의 말고 은혜로 해라. 이 안 다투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면은 되는 거예요. 뭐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하나님 은혜로. 그런데 율법에 그렇게 하라 하더라. 어, 이러면 막 썰렁해지면서 음, 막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 예수님 이름 대면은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는단 말이야. 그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지 말아야죠. 말하지 말고 그냥 음, 입 다물고 속으로 믿어요.
음.
음.
그리고 그것은 다 무익한 것이고 헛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익하다는 것은 쓸모없는, 소용없는 이런 뜻이고, 헛된 것이라는 것은 목적이 없는 그런 것을 헛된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십 절을 읽어보고
이단에 속한 사람을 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단을 불러다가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 음, 어, 형제 자매 중에도 이단을 다니는 며느리를 가진 분이 계시는데 한번 이래 해보고 나는 죽어도 그 못 나옵니다 이러면은 놔둬야 되죠. 그리고 뭐 음, 토요일 날 시집 못 온다 이러면은 그 며느리에게 토요일 날 오지 마라 이렇게 해줘야 되지. 근데 막 날마다 볼 때마다 얘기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신앙 얘기하지 말고 뭐 네가 의무로 어, 할 거 있으면 의무를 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끊어야 되지. 어, 그걸 붙들고 있으면 안 된다. 그러나 한 번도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가만 놔두면 안 된다. 꼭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얘기를 하고 멀리해라. 그건 얘기를 안 할 수, 안 하기도 쉽고 또 멀리 할 수도 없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꼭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멀리 해야 되고 또 한 번, 두 번은 훈계를 해야 되느냐 하면 십일 절 읽어보죠.
이러한 사람은 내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는다.
뭐 굳이 뭐 일일이 따질 필요가 없어요. 뭐 부패한다 이러면은 뭐 엉뚱한 그 종교를 이용해서 엉뚱한 짓을 하는 게 그게 이단입니다. 제일 그 뭐, 뭐 엄청 많지만은 예를 들어서 오대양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종교를 그 빙자해가지고 엄청난 돈, 돈을 끌어 모아가지고는 그게 유병훈하고 관계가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그게 그래가지고 결국 빚 때문에 전부 동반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게 이단이에요. 이단. 그러니까 그게 부패해 있는 거예요. 부패. 그걸 본인들이 모르는 거예요. 근데 아는 사람은 교주만 알고 있어요. 아, 이게 이 끝장이 좀, 어, 끝이 좀 그렇겠구나. 어, 이렇게 하는 거는 본인만 알지. 돈 빌려오는 걸 막 찬송하고 막 영광 돌리고 하나님 주셨다 이러고 빌려가지고 딱 이렇게 빚에 쪼달리니까 마지막 길이 이제 선택하는 거는 우리가 목숨 걸기로 약속했지 않느냐 이래서 전부 자살해 보는데 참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그런 게 이제 스스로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이런 말. 부패. 제일 이단인지 아닌지 잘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거는 어떤 경우가 그래요. 뭐 주기도문을 외우느냐, 사도신경을 외우느냐, 이게 따라서 부, 그 이단이다 아니다 뭐 이렇게 판결을 해라 이러는데 그거 안 하면 또 안 돼요. 왜냐하면 잊어버리거든요. 잊어버리기 때문에 믿는다 하더라 하면 믿어야 되고 또 외워야 되지, 그것도 안 하고 있으면 이단을 봐야 돼요. 그리고 안 그래도 부패하는데 외우, 외워도 부패하는데 안 외우면 더 엉망이 되는 거예요. 스스로 정죄하는 자로서 죄가 있다고 스스로 자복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자복해놓고 씻어버리면 되지만 이 부패한 자는 그걸 안, 그 죄를 인정을 안 하니까 스스로 정죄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그게 결국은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은 딱 몇 번 얘기해보고 못 알아들으면 그냥 거리를 멀리 하는 수밖에 없다. 이게 디도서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나머지 이야기는 그냥 이제 편지 결말을 내린, 내린 것. 우리가 편지 할 만큼 이야기 다 쓰고 이만 줄인다 이러면 딱 줄여놓고는 또, 아, 잊어버렸다. 또 쓸 얘기가 있다. 이러면
추신 피에스.
피에스 이래가지고 쓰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그 봉투에다도 써요. 봉투했는데 겉에다가 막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기도 하고 이런데 요즘은 손편지를 잘 안 쓰니까 뭐 문자를 바로 보내보니까 상관없지만 그런 게 이제 십이 절부터 나옵니다. 십이 절을 읽어봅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그럼 이게 빨리 읽으면 한 사람 같아요. 아데마나 두기고, 이게 두기고 이름이 아데마나인가 이런데 그게 아니고 두기고
아데마나나 두기고를 내게 보내리니
나나가 아니고 두기고나 아데마를 어, 두기고 혹은 아데마를 내게 보내겠다 이 말입니다. 둘 중에 한 사람을 니한테 보내겠다는 거예요. 바울이 두 사람 중에 아데마나 두기고를 보내는데 이 아데마라는 것은 아데미라는 말인데 이제 번역을 아데마라는 건데 제가 지난번에 읽을 때도 아데마나 두기고, 그러니까 가룟 유다처럼 앞에 붙는 지명 이름인 줄 아데마나라는 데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아데마라는 이름이 따로 있었어요.
사람.
근데 아데마는 이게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굵은 글자를 쓰는 게 이런 것을 위해서 쓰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 아데마를 보낸 것 같아요. 아데마를 보내고 어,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다고 디모데후서에 나와요. 두기고는 에베소로 갔다 그렇게 하고 또 어, 그리고 그 둘 중에 한 사람을 니한테 보내면 그때 니는 급히 나에게로 오라 이 말이에요. 내가 어디 있느냐면 니고볼리에 있어요. 니고볼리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서 목숨이 이제 목이 잘리게 되는 거죠. 그 그런데 니고볼리가 어디 있냐면 거기 제가 그림을 찾아서 만들어 넣었어요. 거기 니고볼리라고 그리스 바로 옆에 있는데 그 위에 에, 그 알바니아 알마니아가 있어요. 알마니아. 알마니아가 어디라 그랬어요? 알바니아로 되어 있는데 알바니아 말고 위에가 저기 그 달마디아라고 이고니온 어 이고니온이라고 했던 알 알 알만 달마 달마디아를 지난번에 뭐라고 그랬어요? 어 거, 거기 지도에 있는 거기에 있는 이곤 이
알바니아.
거기는 지금 알바니아로 돼 있는데 알바니아가 맞는가? 아, 알바니아가 맞는가? 그 예, 이고니온 음, 남쪽이라고 그랬는데 이고니온으로 나오죠 성경에는.
그리스 옆에
그런데 여기 알바니아고 알바니아 남쪽이 달마디아인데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 그 그레데는 어디 있느냐면 오른쪽 밑에 네모 쳐놓은 게 그게 그레데고 로마는 왼쪽 위에 큰 네모 쳐놓은 게 그게 로마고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는 니고볼리에 있지만 이제 로마에 예 로마 로마가 이제 그리고 점은 찍어놓은 게 이제 우리가 한번 가볼 곳이라서 점을 찍어놨어요.
그런 점이 세 개 찍힌 게 로마.
밑에 시칠리아 섬에도 한번 갔다 오고 그렇게 한번 갈 거고. 그래서 지금 현재 어디 있다고요? 이 편지 쓸 때 니고볼리에 있고 어 나중에는 음, 그 디도는 니고볼리 말고 조금 더 위에 달마디아로 어, 가서 그 교회에 간 것 같아요.
이거 원래
하고 어 그, 그래서 얘들을 보내거든. 얘들 둘 중에 한 사람을 보내면 니는 니고볼리로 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왜 급히 오라고 그러냐면 겨울이 되면은 배가 못 다니기 때문에 겨울 나기 전에 와라. 그렇게 급히라는 말을 쓴 것 같아요. 어, 십삼 절 읽어볼까요?
율법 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그럼 우리 겨울에 가면 괜찮지?
그, 우리 겨울은 아니죠. 그리고 그러니까 쌀지옥 가서 이제 못 다니면 공부하고 이렇게 하다.
겨울.
예, 율법 교사 세나와 아볼로, 아볼로는 잘 알죠. 아폴로라는 이름을 가진데 알렉산드리아 유대인인데 에베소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자세히 가르침을 받은, 양육받은 아주 능통한, 유능한 그 율법사였어요. 이 아볼로가. 그런데 그 에베소에서 어, 그리스도교를 정확하게 알고 난 다음에 아가야 지방, 다시 말해서 고린도 지방에서 유대인들을 많이 개종시키는 특별한 은사가 있었던 분이 아볼로입니다. 그런데 아볼로를 급히 보내라 이 말은 이 편지를 들고 세나와 아볼로가 두, 둘인지 둘인 것 같아요. 이 율법 교사는, 세나는 유대인 율법 교사인데 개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둘이 비슷한 사람이, 유능한 비슷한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디도에게 이 편지를 가지고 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이제 주석을 보면. 그래서 이 먼저 보내라는 것은 내가 보냈는데 또 되돌려 보내라는 거예요. 되돌려 보내. 그런 말이 없지만 다른 데는 다 그렇게 얘기해놨어요. 어, 동일하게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되돌려 보내는 걸로 이제 나와 있어요. 그 두 사람을 두 사람이 이 편지를 들고 디도서를 들고 디도한테 갔는데 그 편지를 읽어보니까 두 사람이 급히 먼저 보내달, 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라. 이 두 사람에게 여비를 다 대줘서 보내라는 거예요. 그냥 어, 알았다 이런 게 가는 게 아니고 이 두 사람을 되돌려 보낼 때는 어, 그 여비를 다 대서 보내라. 어, 근데 뭐 그게 그리 중요하냐? 근데 중요한데 얼마나 중요하냐면 십사 절에 있는 겁니다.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그러니까 이 디도가, 목사가 그 편지를 가지고 온 그 사람을 극진히 대접해서 보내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배우도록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또 우리 사람들도, 이 말은 좀 어색하긴 하지만 우리 성도들도 배우게 하라 그런 말입니다. 뭐, 뭐를 배우냐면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하여. 그러니까 열매라는 게 딴 게 아니라 결국은 돈입니다. 돈의 열매는 될 수 없지만 믿음의 열매는 돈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그 돈을 이렇게 대주는 것을 열매로 표현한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서 어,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좀 길지만은 그래서 늘 돈을 필요한 것을 준비해서 해놓습니다. 그 돈 준비해, 저, 모아놨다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좋은 일에 쓰려고 힘을 쓰는 겁니다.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급할 때 쓰려고 하는데 바로 이런 것을 위해서 돈을 놔뒀다. 우리가 돈 놔뒀다 뭐 하느냐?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 있는 거지. 그게 열매라. 그 돈을 가지고 있는 열매. 그런 데 쓰려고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끝까지 읽어봐야 돼요. 디도서를. 그리고 이제 안부를 묻습니다. 십오 절 마지막 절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이게 번역이 좀 매끄럽지는 못해요. 나와 함께 있는 자가, 이 말은 발신지에 있는 니고볼리에 있는 사람들 전부가 어, 문안하니, 니게 문안하니, 니게 안부를 묻는다. 음, 디도에게 안부를 묻는다. 다시 말해서 안부를 전한다. 그러니까 안부를 전한다 이런데 안부를 묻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묻는다는 말은 사실은 잘 있다 이런 겁니다. 묻는다는 것은 내가 잘 있다는 뜻입니다. 잘, 안녕하십니까? 이런 물으면 내가 잘 있습니다. 이 말이라는 겁니다. 안부를 묻는데 안부를 전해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디도에게 와 니게 문안하니, 그러니까 디도에게 문안 어, 안부를 전한다 이 말이고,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이거는 그레데, 그레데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인들에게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두 가지입니다. 디도에게 안부를 전하고 그레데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안부를 전한다. 이 말이 문안하니 문안하라. 그래서 이게 매끄럽진 않아요. 읽어보면. 그게 요런, 요렇게 결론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한술 더 떠서 킹 제임스 버전에는 디도를 그냥 목사라고 하지 않고 첫째 감독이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첫째 감독. 그러니까 천주교 성경은 그렇게 이제 말하는 거죠. 첫째 감독 디도에게 문안 드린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안부 드린, 안부의 말씀을 드린다. 그렇게 말하고 끝으로 이제 축도, 축도하는 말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은혜, 어, 너, 어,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어, 그리스도의 은혜가 성도 여러분에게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함으로써 디도의 편지글, 디도 어, 감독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어, 우리는 디도서를 읽으면서 어, 목회자가 어, 얼마나 말씀을 담대하게 해야 되는지 몇 번이고 얘기하면서 어, 남들이 뭐라 하든지 니는 죽을 힘을 다해서 해라. 하지 말라고 입을 틀어막더라도 니는 얘기하다 죽어라. 이런 느낌처럼 들려졌습니다. 오늘 어, 구절 읽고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어나 어리석은 변론,
그러나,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아멘. 예, 말씀을 떠나면 무익하고 헛된 겁니다. 말을 안 가르치면 다른 말을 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무익하고 헛된 것이 됩니다. 말씀은 바른 교훈으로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네, 문제 냅니다. 일 번. 사람이 사람을 가르칠 수 없는가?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해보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이 사람을 가르치는가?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 만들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하나님 말씀으로 옳다함을 받고 누가 뭐라고 해도 당당하게 힘을 가지고 두나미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됩니다. 아, 뭐가 걸리고 뭐가 걸리고 그렇게 하면 믿지 않는 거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당당하게 전하라고 얘기하면서 안 듣는 이단이 있으면 한두 번 얘기한 후에 멀리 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편지를 마쳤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해주시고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똑같은 삶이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